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10월 15일 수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반도체주를 중심으로 해서 원전, 방산, 다양한 업종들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다시 한번 2.6% 급등과 함께 종가상에 또 한 번의 신고가를 경신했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2% 가까운 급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모처럼 전 종목이 모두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반도체 관련주, 또 바이오 종목, 그리고 원전주하고 금융주, 또 삼성물산도 급등이 나왔었네요. 오늘은 한쪽으로 쏠림 없이 다양한 업종들의 상승이 나왔었고 그런 면에서 어느 때보다 시장이 굉장히 맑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그래도 제법 파란불이 보이지만 그 안에서 로봇 관련주라든지 또 2차전지 관련주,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전반적으로 테크 기업들 위주로 상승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추석 이후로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동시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특히 기관이 8,200억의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최근과는 조금은 다른 수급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많은 규모는 아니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이 종목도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요. 합치면 약 3,100억 정도? 지난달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은 수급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거의 4% 가까이 급등이 나왔었죠. 또 이어서 SK하이닉스, 하이닉스도 오늘 2% 이상의 빨간불이 들어왔지만 기관만 나올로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외국인은 오늘 3천억의 순매도가 나오면서 오늘까지 4거래 연속으로 순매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종목은 모처럼 거의 10% 가까운 급등이 나왔고요. 역시 오늘 기관과 외국인을 합쳐서 2천억 가까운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평소와 다른 연기금의 수급 패턴도 조금은 눈여겨볼 수가 있고 또 오늘까지 6거래 연속으로 외국인의 순매수와 함께 지속적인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은 단번에 8만원을 돌파했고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합치면 약 1,850억 정도, 그 정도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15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두산에너빌리티, 삼성바이오로직스, 한미반도체, 효성중공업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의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삼성바이오로직스, 두산에너빌리티, 한국전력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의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지 못했지만 그래도 저점에서 상당히 많이 올라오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나스닥은 마이너스 0.7%로 마무리되었고 한때는 저점이 마이너스 2%까지도 내려왔었거든요. 그래서 저점과 비교했을 때는 다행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또 S&P 500도 마찬가지로 어제 캔들의 흐름은 비슷했었고 마이너스 0.1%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는 0.4% 빨간불이 들어왔고 반도체는 다시 한번 2.2% 빠지면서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 일본 증시는 오늘 1.5% 급등이 나오고 있고 대만도 1%, 중국 증시도 소폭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는 시장의 변동성이 조금만 컸었다면 오늘은 다행히도 코스피 코스닥의 흐름이 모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반적으로 글로벌 시장의 흐름을 보더라도 어제 연준의 파월의 이런 입장이 있었고요. 양적 긴축이 곧 종료가 될 것이고 직접적으로 이번 달에 금리 인하를 발표하진 않았지만 이번 달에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올해 많으면 금리 인하를 두 번 할 것이고 적으면 한 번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10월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 남은 12월 FOMC에서도 충분히 한 번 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 어쨌든 이런 부분은 전 세계 자산시장에 대해서 자산가치의 하락보다는 상승 쪽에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그런 부분을 비추어 봤을 때는 높은 확률로 3분기 시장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조금 생겼다고 해도 여전히 시장의 중심 업종들이 있습니다. 그런 업종들은 근본 체질이 변하지 않는다면 시장이 좋던 좋지 못하던 계속 시장 중심주로서 우리가 지켜볼 수가 있고, 또 오늘은 반도체 관련주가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교적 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 쪽에서 오늘은 그 상승폭이 조금 더 확대가 되고 있고, 그리고 그동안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테크 산업 위주로 좋은 흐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바이오 대장주였죠. 삼바가 지금 9.6%의 급등이 나오고 있고, 또 전날에 급락이 나왔었던 방산주라든지 또 조선업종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가지 종목들의 이슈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저는 꾸준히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지금 시장의 트렌드에 맞는 업종에 대해서 그 업종들을 선별하는 작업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뉴스를 보기도 하지만 뉴스는 두 번째로 보고 있거든요. 첫 번째로 보는 것은 항상 시장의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통해서 어떤 종목들의 상승률이 많이 올라왔었고 또 거래대금에 많이 실렸었는지 이런 부분에 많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업종들을 보면서 계속해서 개별 종목들을 검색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관심 종목에 포함을 시키고 계속해서 추적 관찰을 해나가는 겁니다. 그럼 주가가 한 차례 조정이 나왔을 때 그게 정말로 조정인지 아니면 주가가 한 차례 상승하고 꺾이는 것인지 그런 고민을 해보는 과정을 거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결정을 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 주가가 빠졌을 때 그 재료가 훼손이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검토를 해보고 그 과정에서 그게 아니었다면 조정의 기회로서 종목들을 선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뉴스를 보고 접근하는 것이 아니고요. 시장에서 어떤 업종들이 먼저 반응이 나왔는지 그걸 보고 그때 뉴스를 적용시켜보자. 조금만 순서를 바꿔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상위 종목들을 보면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3% 상승과 함께 또 거래대금 1위 종목이 올라와 있습니다. 일단 반도체는 하반기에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이 지금 7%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기 박스권이었잖아요.
이 구간이죠. 6월 말부터 이어졌던 박스권, 거의 3달 가까이 고점을 형성했었고 신기하게도 폭발적인 상승은 없었지만 저점이 더 이상 깨지지 않고 유지가 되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물론 한 차례 깨지긴 했지만 빠르게 회복을 해줬다는 것은 기준점을 잡고 매수를 했었다면 한 차례 손절이 나왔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회복을 해주었다는 것은 결국에는 일시적으로 그 자리를 이탈했지만 지킬 자리를 지켜주었다. 그렇게 보는 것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됐고, 일단 오늘 한 가지 재료가 있었거든요. 자, 지금 이 종목이 처음으로 가스터빈을 수출했다는 뉴스가 나왔고 기업 이름이 나오진 않았지만 미국 빅테크 기업에 두 개를 공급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가스터빈이라는 것은 간단히 말하면 연료를 태워서 발생하는 고온 고압 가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이용해서 터빈을 돌리고 그 회전으로 기계를 구동하는 발전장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스터빈을 활용하면 장점으로서는 효율성이 굉장히 좋고요. 또 특히 데이터 센터라든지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는 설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전력 자급과 안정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수출을 하는 것도 어찌 본다면 AI 산업이 계속 커지고 있고 그에 따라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 그것도 굉장히 커지고 있죠. 그렇다 보니 여기에 적용을 시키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원전 관련주로 보고 있지만 조금 전에 반도체 기업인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있었죠. 그런 기업과 공통점을 우리가 꼽아보면 바로 AI라는 공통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반기에 반도체는 계속 주목을 하자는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더 폭넓게 말씀을 드린다면 여전히 AI 쪽 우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물론 이런 말도 있습니다. 오픈 AI 창업자는 거품일 수 있다는 그런 의견도 있었죠. 하지만 또 젠슨황 CEO는 이런 말도 있습니다. 지난 2000년대 초반 IT 거품이 있을 때 그 당시 그때와 비교했을 때는 지속적으로 실적이 찍히고 있다는 점에서 거품은 아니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쪽에 조금 더 중심을 둘지 그거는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어쨌든 공통적인 키워드, AI 키워드는 하반기에 계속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주가 흐름을 보면 일단은 1차적으로 한 차례 상승이 나왔고 박스권을 거치고 다시 상승이 나온다면 높은 확률로 1차 상승 구간의 그 모습들이 계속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81,700원인데 우리가 생각할 때 의미 있는 가격대, 예를 들어 뭐 9만원이라든지 10만원쯤 그 의미 있는 가격대를 터치할 가능성과 기대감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계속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자, 그리고 다른 종목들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도 다시 한번 6% 상승이 나오고 있죠. 이 종목도 몇 번 말씀을 드렸었고 또 주봉상으로 보면 자, 주봉상의 고점, 그 고점이 어디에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위치는 두 번의 저항이 되었던 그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이번 주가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그때 되돌림이 다시 나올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이 고점을 돌파해서 마무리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있고, 어쨌든 HBM 관련주로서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못 갔던 측면이 있으니까 직전 고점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지 계속 한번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라캐스트는 신규 상장주예요. 기본적으로 1년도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1년도 되지 않은 종목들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있고요. 넘어가서 3발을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무려 10% 가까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재료 자체는 실적 기대감이 있는데 그거 말고는 특별한 재료가 나왔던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3분기 실적 기대감이 있다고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재료보다는 지속적으로 업종들이 순환매 장세라는 말씀드렸잖아요. 반도체, 뭐 2차전지, 로봇, 그리고 방산, 조선, 다양한 업종들의 상승이 나왔었다면 그 순환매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을 드리겠고, 또 주봉상으로 보면 이 종목도 주봉상의 박스권이었죠. 100만원에서 107만원 정도? 그 사이에서 굉장히 횡보하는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직전 고점을 향해서 충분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물론 단기간에 그런 상승은 나오지 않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것은 바이오주도 한 번쯤은 순환매 장세에서 기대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장기간의 고점 박스권을 돌파했다는 것은 높은 확률로 방향을 틀 가능성이 있다. 그런 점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이렇게 다 말씀드렸다고 해서 오늘이 당장 매수 적기이다, 절대적으로 그런 의견 아니니까 업종에 대한 내용과 차트의 거시적인 흐름에 대해서 조금은 구분을 해서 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릴게요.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자, 밑에는 전반적으로 로봇 관련주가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하이젠 R&M, 로보스타, 클로봇, 또 밑에 보면 현대무벡스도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이죠. 그리고 엔젤 로보틱스, 휴림 로봇, 로봇 관련주가 상당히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특히 하반기는 반도체, 로봇, 스테이블 코인, 저는 여기 세 개 업종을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하지만 조금 더 확장해서 말씀드리면 반도체도 AI라는 산업 안에서 포함이 되는 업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때문에 조금 더 포괄적으로 말씀드리면 AI, 로봇, 스테이블 코인 이쪽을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선주는 한 차례 조금은 잡음이 있었는데 제가 짧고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중국에서 국내 조선주에 대한 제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국내 조선주, 지금 줄을 섰다고 표현을 한다면 중국보다는 미국 쪽에 줄을 섰단 말이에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미국과 함께하는 사업이 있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에서 제재를 한다고 해도 그렇게 큰 타격을 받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경험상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정말로 주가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때, 그때는 미국과 어떤 협업이 있다든지 또는 산업 자체가 미국과 걸쳐 있을 때 그런 업종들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었고, 그 외 다른 잡음이 있다고 해도 일시적인 하락에 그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원전 관련주와 비슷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최근에 주가에 많은 상승이 나왔었죠. 작년 말부터 친다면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고점 박스권을 지금 형성하고 있고 10만원 구간에서 강력하게 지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과 마찬가지로 고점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이 고점 박스권이 깨지지 않는다면 조금 더 시간을 거치고 나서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만원대가 확실히 깨진다면 한 번쯤은 비중 조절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되고, 그렇지 않다면 조금은 긴 호흡을 하면서 종목을 바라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늦은 시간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